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최! 우리 또 조영우 선수입니다. 장난 아니죠. 일단 폼이 너무 이뻐요. 폼이 너무 이뻐. 폼이 너무 이뻐요. 제구가 좋을 수밖에 없는 폼이에요. 제구가 좋을 수밖에 없는 폼. 하체 뒤에 다리 쓰고 넘어오는 것도 좋고요. 랜동이 하나 걱정되는 게 있다면은 너무 크로스 되는 거가 이게 조금 랜동은 본인이 괜찮다면 괜찮은데 랜동은 크로스가 많이 되는 거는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 어떤 거냐면은 크로스가 여기까지 돼요. 지금 요쪽이 아니라 여기까지 와요. 예, 크로스 되는 게 그 부분은 뭐 본인의, 예, 항상 던져오던 그러니까 상관은 없는데, 폼 이뻐요. 폼 이뻐. 그렇죠. 한국 사람들은 칭찬을 하면 안 돼. 제구가 좋을 것 같다니까 바로 땅바닥에 꽂아버리는데요. 그렇지. 그렇죠. 이런 볼이죠. 예. 좌완 최고 레벨의 투수의 투구를 보고 계십니다. 폼이 너무 이뻐. 랜동은 이렇게 폼이 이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나이스 볼.